말해.
아, 키가 생각보다 크네, 언니가. 아니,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? 네! 은서가 <laughs> 진짜 울었어요. 지금도 울고 있어. 너무 멋있다면서. 어? <laughs> 아, 좋네, 이 느낌이. <laughs> 느낌이 좋아. 진짜, 여러분, 응원 앞으로도 많이 해주고 좋은 시간 많이 만들어요. 오늘 추운데 와줘서 너무 고맙고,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다. 아, 뭘 내가 얘기해. 아, 근데 진짜 오십만 원 넘더라. 많이 물어보더라고, 나한테. 넘어, 넘어요. <laughs>
아, 여러분, 저는 오늘도 울었어요. 안 울면 섭하잖아요. 그죠? 어, 지금 또 울 것 같아. 어. 아, 아, 너무 기쁨의 눈물이었어요. 우리 언니가 너무 잘했어.
아, 왜 그래, 자기야.
자기 인간쟁이야?
그래도 한마디 더 해.
어.
울지 마.
아, 너무 봐서 너무 즐거웠고, 아, 저 뒤에서 우정들의 시선으로 보니까, 이거 약간 좋네? 일단, <laughs> 어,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았고, <laughs> 너무 만나서 반갑고, 새해 복 많이 받고, <laughs> 안녕. 언니 응원 많이 열심히 어, 응원해주고, 추운데 다들 기다릴 때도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아, 위닷츄 화이팅!
네, 우정 와줘서 너무 고마워. 어, 진짜 내가 진짜 많이 사랑해. 알지? 진짜로. 고마워. 더 멋진 활동을 펼쳐보자고. 고마워. 아니, 오랜만에 본 얼굴들도 있는데 되게 반갑네. 고마워. 사랑해. 가자! 자기 여보 가자.